이천이십사 LCK 서머 젠지와 디플러스기아의 맞대결에서 젠지가 이 대 영 깔끔한 승리를 거두고 개막 팔 연승을 질주했습니다. 모두가 기다렸던 서머 정규 시즌 일 위와 이 위 팀의 맞대결이 드디어 펼쳐지며 막강한 상승세를 이어가고 있는 윤회후 디플러스기아가 젠지의 무패 행진을 끊어낼 수 있을지 전세계 팬들의 관심이 집중되었으며, 지난 스프링 시즌 모든 맞대결을 풀세트 접전을 펼쳤던 두 팀이기에 디케이가 젠지를 잡아내지는 못하더라도 세트패 정도는 안겨줄 수 있지 않을까 하는 예상이 많았는데요. 일 세트 육 분경 기인의 갱플랭크를 노리는 디케이의 회심의 다이브. 하지만 기인의 훌륭한 대처와 이미 오고 있었던 리엔즈의 백업으로 루시드를 잡아내고 드래곤까지 가져가는 젠지의 미친 멀티태스킹 능력이 터져나옵니다. 십이 분경 캐니언을 노리는 루시드 켈린의 이니시가 있었지만 점사가 되지 못하며 잡아내지 못했고 오히려 젠지가 더블 킬을 올리는 성과를 만듭니다. 이후 계속되는 난전 속에서 킬을 주고 받는 상황이 이어졌지만 젠지의 우세가 이어지며 드래곤 스택을 독식했고 이십이 분경 교전에서 승리를 거둔 젠지는 바론 버스트까지 성공시키며 기인을 내주고 빠지는데 성공합니다. 디케이는 그나마 킬 먹고 잘 성장한 제리가 화력을 폭발시킬 구도가 나오지 않으며 답답한 상황이 계속되었고 이십오 분경 드래곤 오 대 오 교전에서는 초비의 트타를 먼저 물어봤지만 마무리하지 못하며 그대로 한타를 휩쓸리고 말았고 드래곤 영혼을 내주고 맙니다. 결국 이십구 분경 완벽한 핑퐁으로 사냥을 개시한 젠지가 넥서스까지 스무스하게 밀어내고 이십구 분 만에 경기를 마무리합니다. 이 세트 크산테를 선픽한 기인을 상대로 레넥톤으로 top라인 우세를 노리고 bottom에서도 라인 압박을 원했던 디플러스기아. bottom에서는 어느 정도 원하는 대로 플레이가 나왔지만 top에서는 기인의 크산테가 변수를 만들어냈습니다. 기인이 레넥톤을 상대로 오히려 우세를 가져오는 반전을 만들어내며 스스로 라인전을 극복해버렸고 이후에는 다이브까지 성공시키며 킹겐의 계획을 완전히 망쳐버립니다. 디케이는 top라인에서 원하는 대로 플레이가 나와주지 않았지만 bottom에서 집요한 다이브로 스노우볼을 굴리며 호구를 만들어내는 성과를 올립니다. 십오 분경에는 bottom에서 페이즈와 초비까지 끊어내고 top에서는 괴물로 성장 중이던 기인을 드디어 잡아내는데 성공하며 디케이가 확실히 승기를 잡아내는 분위기였는데요. 이십이 분경 bottom에서 기인을 잡고 미드에서는 페이즈 리엔즈까지 잡아낸 디케이. 곧바로 바론 버스트를 시도하며 승기를 굳히나 싶었지만 체력 관리가 안되고 있던 디케이를 초비의 아지르가 제대로 이니시 각을 보며 슈퍼토스로 제리를 잡아내는 초대박을 터뜨립니다. 그대로 바론을 손쉽게 가져간 젠지가 글로벌 골드를 한방에 역전시켰고 반대로 디플러스기아는 완전히 당황하는 모습을 보이며 순식간에 무너지기 시작합니다. 경기가 힘들어진 디플러스기아는 젠지에게 드래곤 영혼을 내주는 대신 바론 try를 시도해봤지만 젠지가 빠르게 합류하며 오히려 뒤로 밀려났고 이를 놓치지 않고 추격한 젠지가 그대로 에이스를 띄우며 매치 팔 연승을 질주합니다. 개막 후 무패 행진 무실세트 전승 행진을 이어간 젠지는 사우디에서 이번 주에 귀국한 팀이 맞나 싶을 정도로 빠르게 컨디션을 회복하며 LCK 일 황의 위엄을 다시 한번 과시했습니다. 모두가 예상한 대로 디플러스기아전은 다른 경기들과는 달리 쉽지 않았지만 결국 힘들었던 이 세트를 뒤집어내는데 성공하며 무실세트 기록을 이어가게 되었으며 엘씨케이에서는 지는 법을 까먹었다는 표현이 맞을 정도로 소름돋는 경기 내용으로 모두를 놀라게 만들었습니다. 개막 팔 연승 세트 십육 연승을 질주한 젠지는 드디어 일 라운드 전승까지 단 한 경기만을 남겨놓게 되었으며 LCK 최다 세트 연승 기록이 십칠 연승인 만큼 다음 경기가 최하위권에 머물고 있는 농심 레드포스와의 맞대결이기에 이변이 없는 한 젠지가 최다 매치 연승 기록을 세울 것은 확실해 보입니다. 커뮤니티에서는 기인의 크산테 플레이에 극찬이 쏟아졌습니다. 기산테는 다른 크산테와는 다른 챔피언인 것 같다는 반응을 보이며 두두에 이어서 킹겐까지 라인전 단계부터 완전히 박살나버리면서 사실상 탑라인 기인 독주 체제가 계속되고 있다는 평가가 이어졌습니다. 쵸비 선수는 피오지 인터뷰에서 기인 선수가 워낙 라인전을 잘하기 때문에 top이 망가질 걱정은 하지 않았고 레넥톤이 영향력이 사라지는 후반으로 충분히 갈 수 있을 거라 예상했다고 말했습니다. 그리고 사우디컵에서 우리의 티어 정리가 잘못되면서 경기가 많이 힘들었는데 선수들의 실력적으로는 문제가 하나도 없다고 생각했고 밴 픽만 잘 수정하면 모든 경기를 다 이길 수 있다고 생각했는데 그게 오늘 경기에서 잘 드러난 것 같다고 말했습니다. 디플러스 기아는 아쉽게도 유리했던 이 세트를 놓치면서 세트승을 따내지 못하고 사 연승 행진을 마감했습니다.
김건모 나와! 이번엔 진짜 죽인다.
건부야 죽이러 간다. 김건부 나와를 외치며 팀 동료였던 캐니언 선수를 잡아보려는 의지를 불태웠지만 이번에도 실패로 끝나면서 아쉬움을 남겼습니다. 커뮤니티에서는 쇼메이커의 사 차 북벌이 이번에도 실패로 돌아갔다며 이 정도면 쇼갈량이 아니라 쇼메이커가 맹획인 거 아니냐는 반응을 보였습니다. 하지만 이 라운드 첫 경기가 젠지와의 맞대결이기 때문에 다음 주 곧바로 재대결을 펼치게 되면서 오 차 북벌까지는 지켜봐야 한다는 의견도 있었는데요. 이재민 감독은 젠지 다섯 명 개개인의 능력치가 높아서 경기가 쉽지 않았지만 실수만 보완하면 더 잘해질 수 있다고 생각하며 다음 주에 젠지와 또 만나게 되는데 준비를 잘해올 것이며 다음번 경기는 오늘보다는 할만한 경기를 보여주겠다는 자신감을 드러냈습니다. 지금까지 붐바야였습니다. 감사합니다.